기독교와 개신교 두 단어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혼동이 많습니다. 과연 둘은 같은 말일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개념일까요? 먼저 기독교라는 단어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 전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천주교도 기독교이고 개신교도 기독교이며 정교회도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라는 큰 울타리 안에 다양한 분파들이 존재하는 셈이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흔히 기독교라고 하면 천주교를 제외한 교파, 즉 개신교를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용어 혼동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개신교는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십육 세기 유럽, 카톨릭 교회가 타락하고 면죄부를 팔며 세속화에 빠졌던 시기, 그때 마르틴 루터라는 독일 신부가 종교개혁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그의 외침은 곧 거대한 개혁운동으로 번졌고 기존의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분리된 새로운 흐름이 생겨났습니다. 그게 바로 개신교, 영어로는 프로테스탄티즘입니다. 직역하면 항의하는 자들이란 뜻이죠. 개신교는 성경을 유일한 권위로 여기며 교황이나 성인 숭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모든 신자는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고 믿으며 신앙과 구원은 개인의 믿음으로 완성된다고 강조합니다. 반면 천주교는 전통과 교회의 권위를 중시하며 성경과 함께 교황의 해석도 중요한 진리로 받아들입니다. 성인 숭배, 성모 마리아 공경, 칠성사 등은 개신교와 천주교를 분명하게 나누는 상징이 되죠. 요약하자면 기독교는 전체를 아우르는 이름, 그 안에 포함된 하나의 흐름이 바로 개신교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기독교 개신교로 좁혀 쓰는 경향이 있어서 개념 정리를 하지 않으면 혼동하기 쉽습니다. 결론적으로 개신교는 기독교의 한 분파이며 기독교는 개신교보다 더 넓은 개념입니다. 둘은 같은 것이기도 하고 다른 것이기도 하죠. 그 차이를 안다는 것, 곧 종교에 대한 이해를 한층 깊게 만든다는 뜻이겠지요. 신앙의 본질은 다양하지만 진리를 향한 갈망은 결국 하나일지도 모릅니다.